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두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화현이네 민박 제사십삼 일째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화현이네 민박은 공인중개사 민법 기출문제를 박스형 문제로 변형해서 영업합니다. 지난 삼십이 회 때 박스형 문제가 열 문제 이상 출제됐습니다. 그만큼 보다 더 정확한 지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박스형 문제로 완벽히 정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이 시간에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을 공부하겠습니다. 이것도 해마다 시험에 나오는데 양이 아주 적으니까 반드시 맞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에게 X라는 부동산이 있는데 을과 X를 삼억에 매매계약 체결합니다. 그리고 갑이 요청했죠. 제가 소유권 넘겨드리면 매매대금은 제가 아니라 병, 병에게 주세요라고 갑이 요청하니까 을이 알았다고 승낙했습니다. 그럼 갑과 을 간의 병, 제삼자를 위한 매매계약이 체결됐죠. 그럼 갑이 처음에 요청해서 요약자라고 을이 병에게 돈 주기로 승낙해서 낙약자, 병이 수익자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갑과 을 중에 누가 병에게 돈을 줘야 되죠? 을이 주기로 했죠. 따라서 을이 돈 줄 채무자고 을이 돈 안 갖다 주면 갑이 을에게 돈 갖다 달라고 주장할 수 있으니까 갑이 채권자, 병이 제삼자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갑과 을이 제삼자를 위한 계약이었죠. 이들 관계를 기본관계, 본이라 보, 보, 보상관계라고. 한편 갑과 병도 뭔가 있겠죠. 이들 관계가 대가관계입니다. 그럼 제삼자는 을에게 돈 받으려면 돈 받겠다라고 수익의 삽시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수익의 삽시 후에는 병이 을에게 삼억 받을 권리가 확정이 되기 때문에 이후 갑과 을, 갑과 을은 이제 합의로 계약을 변경시키거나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합의를 못하는 거죠. 근데 반면 법에서 인정하는 법정 권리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갑과 을은 법에서 인정하는 취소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병동이 필요 없어요. 계약을 누가 했죠? 갑과 을이 했죠. 그럼 해지 취소도 그들이 알아서 합니다. 병동이 필요 없습니다. 병은 당연히 취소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돈을 못 받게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갑이 매매할 때 칼로 강박했어요. 을은 당연히 취소해야겠죠. 그리고 갑과 을 누가 채무불이행하면 당연히 해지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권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둘이 합의로 짜고 계약을 변경이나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아까 해제할 수 있다 그랬죠? 이 해제가 채무불이행을 전제로 한 법정 해제입니다. 근데 반면 합의로 소멸시킬 수 없죠. 따라서 합의 해제는 못합니다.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 그 다음 병이 돈 받을까 말까 고민하면 을이 돈 받을래 말래 라고 최고할 수 있고, 그런데도 답이 없어요. 그럼 민법이 모든 최고죠? 모든 최고는 물어봤는데 답이 없으면 이대로 있겠다요. 그럼 병 아직 돈 안 받았죠? 예, 수익을 거절한 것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 대가관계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그럼 대가관계는 빨강색과 전혀 겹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가관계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가관계가 무효가 되거나 취소가 되더라도 갑과 을의 매매계약은 지켜야 돼요. 따라서 갑은 소유권 넘겨야 되고 을도 돈 줘야 됩니다. 따라서 낙약자 을은 대가관계가 무효 취소라도 돈 줘야 되니까 돈 못 주겠다고 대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가관계에서 생긴 건 갑과 병의 관계라 을하고 아무 상관없잖아요. 대가관계는 갑과 병입니다. 그걸 을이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 기본관계는 을이 했죠. 을. 을과 연관이 있죠. 따라서 을은 기본관계에 생긴 사유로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이 을에게 삼억을 청구해요. 그럼 을은 내가 안 준다는 게 아니라 매매계약이 동시행이라 갑이 소유권 안 넘기면 아직은 돈 못 줘라고 거절할 수 있고, 그 다음 매매가 무효 취소가 되면 계약이 깨졌으니까 돈 못 주겠다고 대항할 수 있습니다. 다시 파랑색 빨강색 잘 비교하세요. 을은 빨강색에 겨-, 거쳐 있어요. 을은 빨강색으로는 병한테 대항할 수 있지만 파랑색은 을하고 안 거쳐 있죠. 파랑색은 을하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파랑색 사이로 을이 대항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 여기서 제삼자의 지위가 중요한데, 자, 제삼자를 위한 계약, 이 계약은 아까 갑과 을이 했죠. 그럼 병, 병은 계약 당사자 아니기 때문에 병이 계약을 해제 취소 못합니다. 해제 취소는 갑과 을이 하는 거죠. 그럼 제삼자는 해제할 수 없으니까 해제 효과인 원상회복 의무도 없고 원상회복 청구권도 없습니다. 다음 취소 못하니까 취소 효과인 부당이득 반환 의무도 없습니다. 즉 아래 그림에서 자, 을, 낙약자가 동그라미 일 번 먼저 삼억을 병에게 지급했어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매매가 무효 해제 깨집니다. 그럼 을은 다시 삼억을 받아야 할 텐데 병은 받은 삼억을 반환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을은 병에게 삼억을 청구할 수 없어요. 갑에게 청구합니다. 계약도 갑과 했죠. 원상회복도 갑, 갑입니다. 병에게 청구할 수 없다.
갑에게 청구하는죠. 이어서 이제 제삼자는 수익의 사피하면 낙약자 을에게 돈 달라고 이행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을이 돈 안 줍니다. 그럼 해지는 갑이 합니다. 그럼 병은 을, 을에게 돈을 못 받아서 손해가 생깁니다. 그럼 을에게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지만 병이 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제삼자 수익자는 민법 전체에서 제삼자 보호가 안됩니다. 그래서 비통착사강 선의 삼자 보호 안돼요. 그리고 해제의 삼자 등등 민법 전체에서 제삼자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삼자는 계약 당사자 아니지만 저 계약서에 병 이름 나오겠죠. 계약서에 병에게 삼억 주기로 써있죠. 그러니까 계약과 연관된 자라 계약이 없어지면 병도 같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 제삼자는 계약을 통해서 새로운 이해관계 맺은 자가 아니고 계약에 포함된 자라 이 제삼자는 민법 전체에서 제삼자 보호되지 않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제삼자를 위한 계약 설명 옳은 겁니다. 기역 제삼자는 계약 체결 당시에 현존할 필요 없죠. 나중에 생길 뭐 태아를 위해서 할 수 있습니다. 니은 요약자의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주어가 제삼자죠. 제삼자는 요약자와 낙약자 계약을 해제 동그라미 해제할 수 없다 그랬죠. 디귿 낙약자는 다음 가로쳐 보세요. 자, 가로 요약자와의 계약에 기한 동시행 항변으로 가로쳐요. 그럼 이건 낙약자도 했죠. 파랑, 빨강색이죠. 낙약자 걸쳐있죠. 따라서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답니다. 리을 제삼자의 수익 의사표시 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 당사자의 자, 합의 동그라미 쳐요. 합의로 제삼자 권리를 변경 동그라미 쳐요. 변경이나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미음 낙약자가 상당 기간을 정해서 제삼자에게 수익 여부 확답을 청구하였음에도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받지 못한 때에 제삼자가 수익을 거절에 빠졌죠. 거절한 것으로 봅니다. 옳은 거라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제삼자를 위한 계약 설명 틀린 겁니다. 계약 수익자는 계약 해제권 동그라미 쳐요. 병한테 없죠. 근데 해제를 원인으로 한 원상회복 청구권 동그라미 쳐요. 그 효과도 없다 그랬죠. 니은 수익을 삽시한 수익자는 낙약자에게 직접 이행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디귿 낙약자는 다음 가로쳐 보세요. 요약자와의 계약에 발생한 항변으로 가로. 그럼 낙약자도 그 가로에 걸쳐 있죠. 낙약자가 요약자와 계약했죠. 그럼 자기가 당사자니까 제일 끝에 수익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리을 계약 당사자 을, 을이 제삼자 병, 병에 대하여 가진 채권에 관해서 자, 채무면제 동그라미 쳐요. 돈 갚지 마 그랬죠? 그럼 병은 삼억을 벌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계약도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 준합니다. 맞습니다. 어차피 돈을 안 갚으면 병은 이득을 얻었어요. 답은 사 번입니다. 삼 번 제삼자를 위한 계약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역 제삼자가 하는 수익의 삽시 상대방은 낙약자죠. 낙약자가 돈 주는 채무자죠. 니은 낙약자는 가로칩니다. 기본관계에 의한 항변으로 가로. 이건 낙약자도 같이 걸쳐있죠. 낙약자가 기본관계에 있죠. 그럼 자기가 걸쳐있으니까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답니다. 디귿 낙약자의 채무불량이 있으면 요약자는 수익자 동의 없이 계약 해지할 수 있다. 해지 취소는 요약자, 낙약자가 알아서 합니다. 수익자 동의 필요 없습니다. 리을 수익자는 요약자의 제한행위 능력을 이유로 계약을 취소 동그라미 쳐요. 취소할 수 없죠. 취소는 갑과 을이 하는 거죠. 틀린 거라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기로 하고 매매대금을 자신의 채권자 병에게 지급하도록 을과 약정했다. 이게 제삼자를 위한 계약이죠. 틀린 거네요. 기역. 병은 을에게 수익을 삽시하면 그에게 직접 매매대금 지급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니은 병이 매매대금 지급을 청구하였으나 을이 이를 지급하지 않으면 그 다음 주어가 병이죠. 병은 매매계약 자 해제 동그라미 쳐요. 해지할 수 없죠. 갑이 합니다. 디귿 을이 병에게 매매대금 지급했는데 계약이 해지된 경우 그럼 병은 반환 의무가 없죠. 그 뒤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자, 병에게 동그라미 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다. 맞았죠? 갑에게 청구합니다. 자, 리을은 가로쳐 보세요. 갑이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더라도 가로. 그럼 갑이 누구에게 이전하지 않죠? 을이죠. 그럼 을도 걸쳐 있네요. 이 가로에. 을도 관계자라. 을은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대금 지급 청구를 거절할 수 있다죠. 갑이 소유권 안 넘기면 나도 돈 못 주라고 대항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오늘은 제삼자를 위한 계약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민법과 중개사법은 Kim Hwa Hyun 쌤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